진짜로.
아 이거 아깝네. 아 이거 Q궁 했으면.
아, 근데 잭스에서
잭스한테는 노틸 평타를 치면 안 돼. 이거에 막혀.
아, 머리
근데
아니 그니까
아프다.
뭐가 많이 들어와서 몸이 안 움직.
아 근데 이때 궁 하라고 안 했나?
아니, 몸이 왜 안 움직이지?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바로 난타 이기는 건데 이거. 아, 여기서 1,000원 주기 말이 안 되긴 하네.
아, 이게 지네. 아, 근데 진지하게 너무 중간에 너무 많이 잘렸다. 말이 안 되게 계속 잘렸다. 너무 잘린다. 우리 2시 잡았나?
2시 잡았어. 아 카이사를 너무 방생했네.
아니 근데 진지하게 말하면 아니 그냥 카이사 위주로 하면 되는데 너무 수찬이가 각 좋은 거를, 아 그니까 그거를 너무 갈리는데?
근데 아니, 내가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
아니야, 내가 했던 각은 다 우진이도 동의했던 각이라 나쁘지 않았어. 그라가스가 메이킹 챔프인데.
죄송합니다. 유기 안 할게요.
아니 6위가 지금 스킬을 너무 안 덮어 우리.
아, 왜, 아니. 아, 그러니까.
아 그냥 바론 때 노틸이 궁 딱 찍었으면 이겼을 듯?
그 QR 찍었으면 그냥 내가 kiting하면서 그냥 게임 터지잖아 그거.
아 이거 잭스가 궁을 켜가지고 버틴 거라. 잭스 궁 원래 못 키고 뒤지는
그럼 누구 탓인데 그럼?
야, 노틸 Q 하면서 궁 써진 거 아니야?
건데.
응?
Q 하면서 궁 써진 거.
아깝다.
아, 진짜 화장실 좀. 20초만. 야, 노틸 QR 좀 가르쳐줘라.
밴 픽 하자 일단. 수찬이 형 없이 밴 픽 하자.
이게 미드 차이라고? 야 너가 말해줘 우진아.
아니 솔직히 미드 차이는 아니야. 그러니까 그 스몰더가 1,000원 먹기 전까지 형이 더 잘했어.
아 진짜 스몰도 그냥 눌러놓고 씨발 적정글 그냥 강가 나올 때마다 바위 쑤셔놓고 다 해놨는데 스몰더가 어디서 컸어?
형이 그 잭스 상대로도
바론에서 1kill 먹었어.
그 스몰더가 아까 1,000원 먹은 게 개봐야. 1,000원 먹은 게.
바론에서 카이사 잡고 1kill 먹었어. 근데 그걸 어떻게 먹었냐? 노틸이 그랩을 하고 궁을 딱 찍어야 되는데 노틸이 궁을 안 찍어서 잭스가 궁을 딱 켜가지고 버텨갖고 그게 말이 안 된다.
그래.
진짜 그게 말이 안 되는데.
맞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제가 궁을 못 썼어요.
실버타 씨발. 나 갈리오 시켜. 씨발 내가 갈리오 할게. 야 해.
강하래 강하래.
와 진짜 씨발.
가자.
나 씨발 이거를 주도권 잡고 강가 못 돌아다니게 다 해줘서 씨발 다 키워놨는데.
아, 남은 거 다 이겨보자. 남은 거.
예.
나 좀 정신 차렸어 좀.
스몰더 상대는 그거 가능한 거 아니야? 아 당연히 스몰더에다가 스몰더 기말 너프 먹고 상대 저티어인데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저 티어라니. 티어 좀 있는데.
플레잖아. 플레잖아.
플래티넘 무시하지 마. 핵이도 플레였어 그럼.
미드랑 top이랑 같냐?
미드랑 top이랑 가냐는 무슨 소리지?
그 워딩은 뭐야?
와, 이걸 어떻게 이걸 치냐.
그러게 이걸 어떻게 지냐?
그거 하자.
Go go.
아 근데 너희 둘 다 좀 중간에 안 잘리면 안 돼?
아, 나는 그거 그 블루 쪽에서 잘린 거를 일부러 뒷각 보려고 잘린 거야. 그 렌즈킥이 다 끼고 들어갔어.
Ban pick 어떻게 할까요?
내가 top에서 잘린 건 잘못인데 미드에서 잘린 건 전수찬이 뒤져서 바론 먹힐까봐 내가 직스를 죽여갖고 그래.
Ban pick. Ban.
바론을 막은 거야 그건.
그건 나쁘지 않았어. 그건 억까야. 인정해줄게.
아, 이거를
Ban pick이요.
럼블.
럼블.
그냥 1pick 스몰더 살면 블루에서 무조건 스몰더 박는 게 맞음.
우린 박아야지.
아, 그냥 박아 이제. 스몰더 존노잼 챔프 그냥 박는 게 맞다.
직스 빠졌고 성훈이 파이크 밴하자.
파이크.
파이크 죽이자.
와, 이거 진짜 이건 진짜.
딱히 top ban은 할 거 없어.
뭐 밴할까요?
아, mid 제드 밴하든가.
제드 여러 말파이트 하게.
그럴 바엔 내가 미드를 가지.
쟤도 밴해.
아, 제드 왜 밴해? 아, 상대 미드 밴하지 마 진짜.
뭐 밴할까요? 초?
야 원딜 버티는 거 밴하자.
아, 차라리 바드 밴해.
바드?